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월 3일 토요일 반샘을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1장 26절부터 2장 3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제2장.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우리는 왜 쉬지 못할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현대인들에게 가장 어려운 말이 뭔지 아십니까? 좀 쉬세요 라는 말입니다. 몸이 아파도 쉬지 못하고 일이 끝나도 마음이 쉬지 않고 이번 주는 우리가 어떻게 버티지? 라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여유가 있고 내가 쉰다고 마음을 먹어도 진짜 쉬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는 쉼이 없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쉬면 뒤처질 것 같은 두려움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쉴 때가 아니야. 조금 더 하고 쉬자. 은퇴하면, 내가 상황이 좋아지면. 근데 이상합니다. 조금만 조금만 더 하다 보면 쉼이란 게 점점 멀어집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이 쉼이라는 것을 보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열심히 일한 사람만 누릴 수 있는 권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쉼과 안식은 다른 개념입니다. 성경에서의 쉼은 보상이 아니라 창조의 일부였습니다. 이 노동 뒤에 덧붙여진 옵션이 아니라 인간의 존재 목적지가 바로 쉼이었고 안식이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창세기 1장에서 이 2장까지 말씀은 사람이 뭘 해야 하는가 보다 사람이 누구인가를 묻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시고 안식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는 것 같습니다. 너희는 끝없이 증명하며 살도록 창조된 존재가 아니다. 너희는 나를 닮아 내 안에서 쉬도록, 안식하도록 지음받은 존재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이루려고 애쓰며 삽니다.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질문을 놓칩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 안에서 정말 살고 있는가? 하나님의 쉼 안에 내가 들어가며 살고 있는가? 바쁜 인생을 향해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바쁜 인생보다 더 중요한 것, 하나님을 닮아 그 안에 쉼을 얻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분주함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처음 인간에게 허락하신 그 안식의 자리로 초대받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만들고 쉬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시면서 무엇을 하게 할까 이것을 먼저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어떻게 일하게 할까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다고 합니다. 형상이란 말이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 영어로 하면 이미지입니다. 이 말은 닮았다는 거예요. 자녀를 보면 부모를 알 수 있고 부모를 보면 자녀를 알 수 있는 것. 이것이 닮음입니다. 사람은 일을 잘해야 가치 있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을 닮은 사람은 이미 그것 때문에 가치 있는 존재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사람을 어떤 일꾼으로 소개하지 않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라고 소개합니다. 형상은 무언가를 해내서 얻어내는 성취가 아니라 주어진 정체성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이렇게 묻죠. 나 요즘 뭘 잘하고 있나? 다른 사람보다 내가 뒤처진 건 아닌가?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전혀 다른 질문을 하십니다. 너는 지금 누구를 닮아가고 있느냐? 누구를 닮아 살고 있느냐? 형상을 잊으면 일이 내 정체성이 됩니다. 성과가 곧 나 자신이 됩니다. 내가 준비한 내 학업이 내 자신이 됩니다. 그래서 그것들에 실패하면 무너지고 쉬면 불안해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창조의 완성은 일이 아니라 안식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일을 마친 후에 쉬신 것이 아니라 쉬는 것까지 해서 창조를 완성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피곤해서 쉬신 게 아닙니다. 능력이 소진되어서 쉬신 게 아닙니다. 더 이상 할 수 없어서 쉬신 게 아닙니다. 완성되었기 때문에 쉬신 겁니다. 안식하다라는 히브리어는 샤바트는 멈춘다는 의미를 넘어 이제 충분하다, 만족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시며 이렇게 선언하신 겁니다. 와, 이대로 좋다. 완벽하다. 더 보탤 필요가 없다. 성도 여러분, 이 장면에서 사람은 아무 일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시고 곧바로 안식으로 초대하십니다. 이 말은 인간은 일해서 안식에 들어가는 존재가 아니라 안식에서 출발해서 일을 하게 되는 존재라는 겁니다. 안식은 보상이 아니라 우리 기초입니다. 노동의 끝이 아니라 출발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으로 산다는 건 우리가 세상에서 끊임없이 증명해야 되는 인생이 아니라 이미 완성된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왜 쉬지 못할까요? 심지어 시간이 있고 여행을 가고 맛있는 것을 먹으러 가도 우리 마음 가운데 채워지지 않고 공허함이 왜 찾아올까요? 왜 이렇게 우리는 쉬지 못할까요? 시간이 없어서일까요? 환경이 안 돼서일까요? 일이 너무 많아서일까요? 성경은 안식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나님을 닮은 형상을 닮은 사람이라는 정체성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잊으면 사람은 반드시 다른 것으로 자기 가치를 증명하려고 합니다. 성과로 증명하죠. 헌신으로, 책임으로, 돈으로, 때로는 신앙으로 증명하려 합니다. 그래서 쉬면 죄책감이 들어요. 멈추면 불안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너는 이미 내 형상이다. 충분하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죄로 인해 이 안식은 깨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쉬어도 쉬지 못하고 멈춰도 마음이 멈추지 못합니다. 심지어 하나님 앞에서도 나를 증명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그리고 안식일의 주인이 예수님 자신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일을 더 얹어주기 위해 오신 분이 아니라 이 안식을 회복시키기 위해 오신 분입니다. 우리가 지켜내지 못한 순종을 하셨고 우리가 감당 못할 죄의 짐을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이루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마치 창조 때 하나님이 안식하셨던 그 장면을 복음 안에서 다시 회복해주는 말씀처럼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안식에서 사는 사람입니다. 더 내가 증명하려고 발버둥 치는 인생이 아니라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된 사람들입니다. 안식에서 출발해서 이제 세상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예배는 의무가 아니라 예배를 통해 안식과 쉼을 다시 한번 깨닫는 것이고 우리의 순종은 감사에서 흘러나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미 너는 내 형상이다. 내 안에서 쉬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안식으로 다시 들어가는 여러분의 은혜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들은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늘 성과로, 돈으로, 때로는 우리의 종교적 열심과 나의 신앙으로 나를 증명하려고 애써왔음을 고백합니다. 쉬어도 불안했습니다. 멈추면 죄책감을 느낍니다. 주님 앞에서도 이것을 증명하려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주님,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충분히 완성된 자이며 완성된 은혜 위에 서 있는 사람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정체성과 일의 목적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더 증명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형상을 드러내는 삶으로 가정과 일터와 교회에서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참된 안식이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